네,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3.1절 진달래 문학대상 삼행시 조덕형 시인님께서는 지구 고유성 보전 국토 환경 살리기 문화예술 삼행시 창작으로 국민 행복에 기여하셨기에 국민행복 여울문학 제69호 3.1절 진달래 출판기념 3.1절 진달래 문학대상 삼행시 신인상을 드립니다. 네, 또 우리 이분한테는 조덕형 시인님한테는 또 상패까지 전달됩니다. 네, 상패 역시 이하동문하고 네, 세계평화국민행복문화연합회 2024년 3월 2일 앞에 보시고 저기 사진 한번 찍으시죠.
저 앞에 가서 등록하시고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등록하세요.